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요. 오늘 읽은 이 말씀에서 간단히 물이 포도주로 변한 사건이 나옵니다. 이 핵심은 물이 포도주로 변했습니다. 물 항아리에 물을 담았는데 항아리는 똑같은데 그 속에 물 자체가 포도주로 변한 겁니다. 물이라는 액체가 그 본질, 구조, 색깔, 상태가 완전히 변해서 포도주가 되었어요. 예수님이 물한테 포도주로 변해라고 말씀했기 때문에 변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니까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사람도 예수님이 말씀을 하면 변할 수 있을까요? 한번 읽어보죠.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가니라. 아, 이거 충격이죠. 자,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 하나님의 기적을 눈으로 봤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홍해가 갈라지는 거 봤어요. 그래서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너무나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서 춤을 추고 노래하고 마음껏 즐겼습니다. 너무 좋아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고 했습니다. 자, 이런 감동과 충격과 기적을 현장에서 봤는데 그랬다고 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변했습니까?
안 변했습니다.
안 변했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니까 다시 옛날 마음의 상태로 돌아갔습니다. 얼마나 돌아갔냐면 한번 볼까요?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지금 완전히 거꾸로 가는 거예요. 조금 전에 감격과 충동은 어디로 갔는지 없어졌어요. 신약으로 한번 가보죠. 읽어봅시다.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서기관 같지 않아요.
사람이 그의 교훈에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라.
예수님이 말씀하니까 그 말씀에 충격을 받고 사람들이 놀랬습니다. 놀랬다고 했어요. 감동을 받았어요. 그것뿐 아닙니다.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의 마음에 심히 놀라니. 충격이에요. 감동이에요. 얼마나 이게 엄청난 사건인지 봅시다. 시몬도 믿고 세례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르다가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권능을 보고 놀라는 거예요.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가 행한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감동을 받아요. 이런 것도 있습니다. 베드로와 함께 할례받은 선지자들이 이방인들로부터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많은 사람들이요, 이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에 성령님의 활동에 감동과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막 따라다녔어요. 밤낮으로. 그런데 이러한 감동과 충격이 사람들을 바꾸지 못했습니다. 변화시키지 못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아래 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십자가에 못 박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서 하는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이 죄를 못 찾았는데도 그렇게 놀라고 감동과 충격을 받아서 따라다니다가 어느 날 그 사람을 못 박으라고 소리 지르는 거예요. 3년 동안요 같이 따라다닌, 한번 읽어봐요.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감동, 충격, 눈물 이런 것이 사람의 본질을 바꾸지 못합니다. 물론요, 여러분들이 감동이나 충격을 받으면 그 순간적으로 결심을 하고 어느 정도 생활 방식이나 습관을 바꿀 수는 있어요. 그렇게 해요. 하지만 본질적으로 바뀌지 않아요, 사람이. 감동받았다, 충격받았다, 결심을 했다고 해서 물이 포도주가 된 것처럼 사람의 본질이 바뀌지 않습니다. 뭐가 사람을 바꾸느냐. 사람의 본질을 바꾸는 것을 성경은 변화라고 합니다. 변화. 그런데 아주 조심스럽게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사람을 변화시키는데, 아까 예수님이 말씀하니까 모든 게 변했다고 했는데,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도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으로 변해요. 그런데 알아야 될 것은요, 말씀만으로는 안 돼요. 자, 여러분 중에 이런 경험을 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
부흥의 시간에 여러분이 부흥 시간에 혹은 설교 시간에 말씀을 듣고 감동을 받아서 눈물을 흘리고 회개를 하고 은혜를 받고 새로운 결심을 하고 이렇게 한 경험 있죠, 여러분? 있죠? 그런데 그게 며칠 갑니까? 문 열고 나가면 빠이빠이예요. 문 열고 나가면 다 잊어버리고 세상 이야기하고 성질내고 할 말 다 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내가 뭐야? 내가 믿는 게 진짜야? 아니, 내가 지금 뭐 가짜야? 이렇게 의심스러울 때가 있을 거예요. 또 여러분이 혹시 아는 사람들 중에 와, 내가 부흥회 갔는데 은혜 받았어, 수련회 갔는데 뭐 내가 변화를 받았어, 뭐 내가 기도회 가가지고 막 성령을 받아서 변해서 막 이렇게 새 사람 되었다는 이야기 들은 적 있죠. 근데 그 사람 가만히 보니까 세월 지나니까 옛날하고 똑같아.
네.
그렇죠? 왜 그럴까요? 왜 감동과 은혜와 눈물을 흘리고 회개하고 결심했는데 왜 그럴까요? 여러분, 말씀을 듣고 충격받았다 해서 감동받았다 해서 사람 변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 이상의 무엇이 있어야 사람이 변합니다. 여러분, 귀신 들린 자라는 말 들어봤죠? 멀쩡한 사람이 귀신이 들렸어요. 그러면 하는 짓이 무슨 짓 합니까? <laughs> 귀신 짓거리예요. 성경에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 귀신의 통제를 받으니까. 이 사람은 멀쩡한데 귀신의 사람으로 변화된 거예요. 귀신이 들어왔기 때문에 귀신의 사람으로 변한 겁니다. 근데 귀신보다 더 강한 성령님이 들어가면 귀신이 쫓겨나서 이 사람은 성령의 사람이 돼요. 변하는 거예요. 사람이 변하려면요, 어떤 말씀을 듣고 충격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보다 강한 존재가 내 속에 들어와야 사람이 변합니다.
아멘.
감동, 충격은 일시적인 자극이지 변화는 일으키지 못합니다. 나보다 강한 예수님의 성령이 내 속에 들어오셔야 내가 성령에 들린 사람, 성령에 지시하는 대로 움직이는 사람이 돼요. 이것이 변화입니다. 그런데 아주 조심스럽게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성령님은 말씀 없이는 행동하지 않아요. 성경 말씀 없이 행동하지 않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여기 나는 예수님인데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예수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 그가 너희에게 모든 걸 가르쳐 말을 해. 근데 그 뭘 가르치냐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것을 생각나게 하고 가르친다는 거예요.
성령님은 이 말씀 없이 자기 마음대로 들락날락 하지 않아요. 행동하지 않아요. 자, 읽어봅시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에 따라 인도하시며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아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여기 장래일은 여러분의 장래일이 아니에요. 이 본문을 잘 보면 이런 것이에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요. 오신다는 말은 여러분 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들어오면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 누구한테 들은 것? 하나님 예수님에게 들은 것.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아요. 그리고 장래일, 누구의 장래일? 하나님의 장래일. 예수님이 앞으로 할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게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에 있어요. 그래서 성경 말씀과 함께 성령이 우리 속에 들어오시고 살아 계십니다. 성령은 혼자 일하시지 않아요. 말씀과 함께 움직이고 말씀과 함께 들어옵니다. 지금 많은 문제가 뭐냐 하면은 사람들이 말씀을 모르면서 성령을 받았다고 막 떠들어요. 그래서 뭐 감동받았다고 몸이 짜릿짜릿하다고 뭐 병도 나았다 그러고 막 이렇게 떠드는데 말씀과 성령이 동시에 오지 않으면 그건 아닙니다. 말씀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한번 봅시다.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 하나님을 믿으니까 예수를 죽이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열심히 다녀요. 10년, 20년 다니고 봉사하고 뭐 헌금도 하고 열심히 해요. 그게 잘 믿는다고 하는데 말씀을 몰라요. 이 말씀이 없기 때문에 이 껍데기예요. 이걸 우리는 쇼하는 거예요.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어봅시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그리하면 이루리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성령님이 내 속에 들어오시고 내 말, 예수님의 말씀이 같이 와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기도하고 무엇인지 구하라 그러면 이루어준다는 거죠. 읽어봅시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성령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영은 성령인데요. 성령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에요. 그걸 뭐 좋은 말로 말하면 크리스찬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 속에 말씀과 성령이 함께 들어오실 때 사람이 변하는 거예요.
아멘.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멋지게 시적인 표현이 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함이라. 이 보배가 뭡니까? 말씀과 성령이에요. 이거는 우리 질그릇, 우리 몸, 육체죠. 우리 육체 안에 이 보배를 가졌다. 자, 여러분, 이 조그만 유리병이 있는데 그 안에 술을 넣으면 무슨 병이에요? 그 안에 물을 넣으면 그릇 안에 들어간 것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져요. 우리 약한 육체 안에 보배가 들어와야 이게 우리가 보배로운 사람이에요. 내 속에 보배가 있다. 말씀과 성령이 계신다. 그래서 이 능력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나한테 있지 않다는 고백하는 거죠. 감동과 충격으로 사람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성령이 내 속에 계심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아멘.
근데 정말 중요한 진리가 하나 있는데요. 이런 보세요. 이 말씀만 알아. 공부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성경을 100번 읽었어. 100번 읽고 줄줄줄 외워. 아는데 성령님이 내 속에 안 계셔. 그러면 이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아요. 와, 괜찮아. 좋은 말이다. 막 충격을 받는데 본질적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안 하고 이 성령이 없는 말씀은요, 고상한 지식이에요. 정말 고상한 지식인데 생명이 없어요. 반대로 성령님만 있고 말씀을 몰라. 막 냄비같이 막 뜨거워. 금방 막 뜨겁고 막 할렐루야 아멘은 막 하는데 성경은 별로 잘 몰라요. 모르는 걸 뭐라냐면 말씀 없는 성령, 말씀과 관계없는 성령을 뭐라고 그러냐면 사이비 영이라고 합니다. 다른 영. 성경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만일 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도 용납하는구나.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라 가장하나. 그러니까요, 이 말씀을 모르고 막 성령 성령 하니까 막 어떤 데는 안수하니까 뭐 뻘떡 일어나고 뭐 몸도 짜릿하고 하니까 이게 진짜인지 가지고 막 헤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른 영, 다른 예수 너무 잘 믿어요. 사람들이 이단에 그렇게 해서 잘 빠지는 거예요. 너무 귀가 솔깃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여 많은 거짓
영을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결국 무조건 뭐 영적인 영적인 하니까 아무나 막 넘어가는데 그렇지 않아요. 말씀과 성령은 같이 가요. 항상 함께 같이 내 마음속에 계십니다. 이때 변화가 일어나요. 바울의 마음속에 성령과 말씀이 같이 왔어요. 읽어봅시다. 땅에 엎드러져 들으며 소리가 있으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박해하느냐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형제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내가 어찌하여 하시거늘 이르되 사울아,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자, 예수님이 네가 어찌 나를 핍박하느냐. 예수의 말씀을 듣고 성령이 오셨어요. 바울에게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말씀과 성령이 왔어요. 근데 여러분 흔히 변화라고 할 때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뭐 마음 잡고 새 사람 되었다 라는 것을 변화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그런 변화하고는 달라요. 마음 잡고 새 사람 된 거는요, 불교에 가도 할 수 있어요. 유교도 있어요. 힌두교도 있고 이슬람교 무신론자도 마음 잡고 새 사람 될 수 있어요. 예수 안 믿어도 마음 잡고 새 사람 된다니까. 우리가 변했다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로 결심을 해요. 새 사람 됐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살기 결심하고 그때부터 죄와 싸우기 시작하고 죄를 회개하기 시작하고 기도가 시작이 되고 감사가 시작이 되고 열정이 나오고 회개가 나오고 고민이 되고 몸부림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바울이 어떻게 변했나 봅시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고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바뀌어요. 이렇게. 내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거죠. 그 다음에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한번 봅시다. 우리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누가 여러분, 죄를 지으면 고민되죠? 괴롭죠? 짜증나죠? 한숨 나오죠? 그게 변화됐다는 증거예요. 여러분이 마음에 고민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고 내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이게 뭐냐, 내 꼴이 이게 뭐냐라고 고민하는 것이 성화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걸 성화가 시작된다고 말해요. 성화는 점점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는 인격을 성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변화가 일어나야 이제 고민을 하고 조금씩 조금씩 사람이 이제 몸부림도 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죠. 그래서 실수하고 넘어지면서 또 회개하고 그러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사람 진짜 변하면요, 말씀과 성령이 내 속에서 계속 활동을 해요. 그리고 변한 다음부터 사람이 고상해지는 거지, 변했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막 확 달라진다고 그런 유혹에 넘어가시지 말라니까요.
아멘.
정말 거기 넘어가면 큰일 나요. 아, 뭐 변하면 막 어느 날 갑자기 도사가 됐다고 생각하는 거야. 갑자기 거룩해졌다고. 제발 그런 일 꿈도 꾸지 마세요. 일어나지 않아요. 바울이 이렇게 변해가지고 살아도 주를 위해 했지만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고민하는 것이 변화됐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고민하세요. 몸부림치세요. 내가 왜 이 모양이냐 하는 것은 변화된 사람이에요. 그래서 회개한다는 건 좋은 거예요. 사실은. 자, 여러분 이제 감동이 아니고 우리 변화 받읍시다.
아멘.
변화 받읍시다.
아멘.
아멘인데 어떻게? 말씀과 성령이 동시에 와야 돼요.
말씀과 성령.
말씀을 읽고 배워야 돼요. 그리고 성령님이 오시라고 기도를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언제까지? 오실 때까지 해야죠. 그 성령님은 우리에게 오시기를 원해요. 그리고 말씀과 함께 오기를 원하는데 성경 전혀 관심 없이 성령님 오시라고 하니까 기다리는 거예요. 또 성령을 요구하지 않고 성경만 읽다 막 줄줄 외우는 거, 그것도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과 성령이여 같이 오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물이 포도주로 변하듯이 우리도 변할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도 변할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도 변할 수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왕 변한 사람은요, 계속적으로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아멘.
계속 고민하면서, 계속 걱정하면서도 계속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
아멘.
말씀과 성령이 우리 속에서 계속 역사하도록 기도하면서 우리 함께 승리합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